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와 함께 새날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자가격리를 마치고 건강한 모습으로 방송에 복귀했다. 이찬원 덕분에 사랑의 콜센타가 영향력 있는 프로그램 종합 일 위에 올랐다. 시청률 급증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자가격리를 마친 톱육이 건강한 모습으로 방송에 복귀했다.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타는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톱육의 녹화 모습을 공개했다. 사랑의 콜센타는 우리 티오피식스 건강하게 다시 모여 사랑의 콜센타 촬영을 잘 마쳤습니다. 밝은 모습으로 만났어요. 그동안 기다려주시고 걱정 많이 해주셨던 팬분들께 사랑 재미 가득한 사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객님들 곧 다시 만나요 라며 기대를 부탁했다. 화사한 하와이안 셔츠와 청바지로 캐주얼한 분위기를 낸 톱육은 사랑의 콜센타 녹화장에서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엄지척 포즈를 취하며 방송 복귀를 알렸다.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는 톱육의 부재에도 영향력 있는 프로그램 종합 일 위를 차지했다. 지난 이일 씨제이이엔엠이 발표한 칠월 사 주 칠월 십구일에서 이십오일 콘텐츠 영향력 지수에 따르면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이하 사랑의 콜센타가 삼백오 일 점으로 영향력 있는 프로그램 종합 예능 드라마 일 위에 올랐다. 뽕숭아 학당으로 복귀 소식 전해. 임영웅을 비롯한 톱육의 자가격리로 지난주 사랑의 콜센타와 뽕숭아 학당이 특집편으로 편성되어 방송됐다. 이에 팬들의 그리움이 더해졌고 사일일 뽕숭아 학당을 통해 복귀한 톱육의 모습에 시청자들의 응원이 이어졌다. 사일 방송된 티비조선 뽕숭아 학당 인생학교에서는 티오피식스와 시절 인연들은 K흥을 확인할 수 있는 붐크레이션에 돌입했다. 그리고 정동원, 장민호, 이상우, 황윤성의 더노잼스 팀과 영탁, 이찬원, 박준규, 서은광의 뽕뽕쌍광 팀, 임영웅, 김희재, 홍석천, 진태현의 천태희웅 팀으로 나눠 게임 대결을 펼쳤다. 제시어에 맞게 동시에 같은 춤을 추는 이구동춤 퀴즈에서는 더노잼스 팀이 세대 차이를 넘어선 활약으로 조성모 트와이스를 연달아 성공시키며 일 라운드 우승을 가져갔다. 이 라운드는 나라별 번역기가 들려주는 노래 가사를 듣고 노래 제목과 가수를 맞히는 글로벌 송 퀴즈가 진행됐고 어려운 문제에도 불구하고 각 팀은 일 점씩 정답 릴레이를 거듭하며 긴장감 넘치는 게임을 이어갔다. 영탁이 임영웅의 축원 힌트를 보고 막걸리 한 잔을 맞췄지만 임영웅, 진태현의 활약으로 천태희웅이 이 점을 따내면서 이 라운드 우승을 챙겼다. 번외 경기에서는 이상우가 찬또위키 이찬원을 누르고 벌써 일 년을 마치는 대반전의 승리로 모두를 놀라게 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